같은 아주 세계적으로 저명한 인사들이 모여서 천원궁의 입궁식을 그리고 전 세계에 있는 제반 문제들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누는 서밋의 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새롭게 이제 전 세계에 있는 국회의장단에 대한 모임을 이제 어머님께서는 출범시키셨습니다. 그것이 이제 ISC라고 하는 내용이 되겠는데요. 전 세계에 있는 국회의원들, 그러니까 국회의장들에 대한 모임이 되겠습니다. 이제 아마 천원궁을 중심 삼고 그런 모든 세계의 제반 문제들에 대해서 함께 논의하는 기구가 되지 않을까 기대해 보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 ISC에 대한 서울 선언문이 또한 발표가 되었었고요. 그리고 우리의 이제는 전통으로 길이 남아지며 또 세계적으로도 많은 위상을 얻고 있는 선학 평화상이 또한 시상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좀 잘 알고 있는 우리 인물로서는 우리 굿럭 조나단과 우리 사무엘 하데베 우리 선지자께서도 이번에 특별 수상을 하셨습니다. 예, 그리고 아마 우리 식구님들은 여기에 참석이 가능하셨으면 아마 이때부터 이제 참석을 하셨으리라고 생각되는데요. 한번 여기 전야축제에 가보신 우리 식구님 계세요? 전야축제. 이날, 그렇죠. 이날 하고 집에 돌아오고 다시 또 축복식까지 가기가 좀 힘드셨기 때문에 아마 참석이 어려우셨겠지만 정말 대단한 어마어마한 드론쇼가 있었다고 합니다. 1000대가 이렇게 있었는데 우리 유동신 권사님 한번 공유해 주셨죠? 예, 영상으로만 봐도 야, 되게 멋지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떻게 드론으로 이렇게 어머님의 형상이 이렇게 드러날 수가 있는가? 참 멋진 드론쇼도 이렇게 있었습니다. 예, 많은 분들의 환영사 축사가 있었고요. 또 공연이 이루어지면서 입궁식에 대한 전야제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주인공은 안 계시네요. <laughs> 이 천원궁 천일성전 입궁을 기념해서 천지인 참부모님 성혼 65주년 우리 기념식이 있었고요. 이때 전 세계적으로 이 부모님의 뜻에 함께 동조한 40년, 40년이 뭡니까? 50년, 정말 평생을 뜻 앞에 헌신하신 우리 선배님들을 직접 치하하신 이러한 공로자 특별 시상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가정연합의 꽃이라고 할 수 있죠. 우리 부모님께서 지금까지도 그리고 앞으로도 그리고 후대에도 이루어져야 할 전통인 우리 효정 천주 축복식이 있었습니다. 우리 과천가정교회에서는 우리 경은 씨, 좀 영계에서 지금 영인체가 지금 함께 참석하고 <laughs> 있다고 생각하고 우리 축하의 박수를 한번 올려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후! 예, 아마 뭐 지난주에나 지지난주에 아마 다들 우리 식구인들이 이미 축하해 주셨을 거라고 <laughs> 생각이 되지만, 예, 우리 경은 씨, 우리 에미, 우리 가정이 정말 이 효정 축복식에 함께 동참을 하였습니다. 예, 90개국에서 우리 5,000쌍에, 야, 정말 많은 정말 세상 앞에 저출산 그리고 비혼율 세계 1위, 이 세계 앞에 당당하게 내놓을 수 있는 해결 방안이 어디 있겠는가? 저는 우리 가정연합의 이 축복 행사밖에 없다라고 정말 당당하게 얘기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우리 어머님께서 이러한 축도를 내려주셨고요. 예, 성수식이 있었으며 또 우리 이 가정연합에 또 새롭게 이제 새로워진 우리 생애 의식이 되겠는데요. 이제 성결식 또한 진행이 될 겁니다. 이제 우리 장로님 권사님들의 이제 우리 자녀분들은 이제 많이 좀 성장을 하셔서 좀 해당이 없을 수도 있겠지만, 이제 청년 대학생들, 이제 내가 축복을 결의하면서 정말 순수한 마음으로 하늘 부모님의 말씀을 잘 듣고 이 가정연합에 입회하겠다라고 하는 선언하는 성결식이 또 이렇게 진행이 되었습니다. 아주 개인적으로는 아쉽네요. 제가 축복식 때 들러리 했었거든요. 제가 들러리 갖고 우리 식구들 보셨으리란 거 보는데 제가 키가 조금 커가지고, 근데 저보다 큰 사람이 있어가지고 앞에서 두 번째 이렇게. 근데 엄마 아빠가 그러더라고요. 야, 너 왜 이렇게 힘이 없어 보이니? 막 거기를 이렇게 하고 있어. <laughs> 최대한 힘을 주고 걸었다고 생각했는데 <laughs> 이렇게 갔다는 거예요. <laughs> 들러리를 했는데 우리 경근 씨가 또 이렇게 축복을 하는데 제가 이렇게 참 부모님의 우리 홀리마더한 참 어머님의 입장에 또 들러리를 할 수 있게 되었음에 너무나도 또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세계 초종교 기도회가 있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하늘 부모님 성회 시대를 맞이해서 우리 가정연합이 우선이다. 가정연합만이 길이다가 아니라 지금 각 처소에서 각 문화에 맞게끔 형성되어 있는 많은 그 국가의 종교들이 함께 모여야 한다. 함께 모여서 이 인류를 위해 우리 같이 기도하고 우리 정성을 모으는 이때가 되어야 된다 라고 해서 어머님께서는 하늘 부모님 성회를 열어주시고 모든 사람들이 다 들어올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또 자랑이 이 초종교 행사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그래서 우리 초종교 많은 세계의 종교 지도자들이 합심해서 이 세계의 평화를 기원하는 내용이 기도회가 열렸습니다. 자, 그리고 드디어 1913년 천력 3월 16일, 양력으로는 25년 4월 13일 일요일 천원궁에서 우리 입궁식이 진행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오랜 기간 D-Day를 카운팅하면서 세웠던 이 천원궁 천일성전 입궁식이었습니다. 그 입궁식이 끝나고 이제 벌써 2주의 시간이 지났습니다. 정말 우리가 2주 동안 뭘 했는지도 모를 만큼 시간이 빨리 가서요. 올 홀리 마더한 우리 어머님의 시간은 하루가 천년처럼 지금 빨리 지나가는데 우리도 그 시간에 지금 빨리 따라가야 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번 행사에는 역사적인 이 한순간을 참여한 장소는 달랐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함께 하였습니다. 천원궁 천일성전에서 참석하신 식구님들도 있을 거고요. 로비 1층, 아니면 로비 2층, 아니면 지하 2층, 아니면 좀 또 광장에서 또 참여하신 분들도 있을 거고, 또 월드센터에서 참여하신 분도 있을 거고, 수련원 혹은 각 교회 아니면 가정에서 이렇게 참석하신 우리 식구님들도 계셨을 것입니다. 각자 참여한 장소는 달랐지만 달랐기 때문에 다양한 곳에서 우리 성업에 동참하는 영역을 넓혀 나갔고 하늘 부모님을 실체로 모실 수 있는 성역이 넓어졌으며 우리 귀한 순간을 함께 만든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렇기에 각 위치에서 참여한 모두가 이 성업에 동참하신 하늘 부모님의 자랑스러운 효정의 아들, 딸이 되시며 시대적 대전환기를 직접 목도한 이 사도들이 되신 것입니다. 그렇게 지금의 이 시대는 하늘 부모님이 실체로 함께 하시는 시대, 태초의 아담 해와를 통해 이루고 싶으셨던 하늘 부모님이 명하시면 그대로 동하고 정하면서 기쁨을 추구할 수 있는 그날을 맞이하였으며, 이제는 복귀섭리 시대는 끝이 났습니다. 복귀섭리 시대가 아니라 창조 원리의 시대에 출발을 선언할 수 있게 되는 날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나온 2주의 시간이 우리 식구님들도 어제하고 오늘이 똑같아 보이는데 그냥 매일매일의 일상처럼 느껴지기 때문에 하늘 부모님이 직접 치리하는 시대가 다가왔다고 해도 무엇이 다른가 느껴지지 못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참 어머님께서는 이 시대의 축복가정 모두가 한 명의 낙오자도 없기를 바라고 계십니다. 모두가 함께 활짝 열린 이 천국문에 다 들어올 수 있기를 기대하고 계십니다. 우리 식구님들 모두 홀리 마더한과 완전히 하나 되시기를 축원드리겠습니다. 아주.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각 가정을 이제 한번 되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내 가정에 이제 어떠한 변화를 가져올지 고민하고 회개하고 성찰하는 시간이 필요할 것입니다. 입궁식 이날이요, 그저 수많은 날 중 하나일 뿐이라고 늘 있었던 행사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만, 어머님께서는요, 그토록 오랜 기간 정성 들이시며 준비하신 그 하루의 가치를 우리는 온전히 받아들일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비로소 참 어머님과 하나가 된 것일 것입니다. 그 입궁식의 우리 순서를 보자면요, 어머니께서 이러한 말씀을 선포해 주셨고요. 이기성 천심 원장님께서 우리 홀리 마더 한의 생애 찬양사를 낭독하셨으며, 그리고 이날의 가장 메인 의식이라고 할 수 있는 천의 봉환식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천의 봉환식이 이게 어떠한 내용인가? 우리가 창조 원리 시대를 이제 가면서 복귀 섭리 시대 때는 없었던 새로운 것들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제는 어머님의 입술을 통해서 나와진 모든 하늘 부모님의 그 말씀들이 본래 아담과 해와가 이 세상에 창조하면서 나아가야 했던 창조 원리의 그 내용이기 때문에 이 천의 봉환식은 어떠한 내용인가? 하늘 부모님의 위치를요, 이제 상대적인 위치가 아니라 천위, 절대적 위치에 다시 돌려드리는 메인 의식을 치르면서 천위함을, 이 함을 우리 하늘 부모님께 봉헌하였습니다. 이 천위함에는 어떤 것이 들어가 있는지 알고 계실까요? 이 천위함에는 천일국의 통치권과 섭리적 의미를 담은 네 가지의 상징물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그 네 가지 상징물에는요, 첫 번째 성물은 천일국 문양과 국화, 또 국조를 수놓은 천일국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성물은 천지인 참부모님의 권위를 상징하는 학 모양의 천일국 어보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성물은 새 시대의 천일국 말씀을 담은 천일국 경전이 들어가 있고요. 마지막 네 번째 성물은 천일국 통치를 상징하는 지휘봉, 천일국 통치를 상징하는 봉입니다. 이 봉을 천황봉이 이 네 가지의 성물을 우리 하늘 부모님께 이렇게 봉헌하였습니다. 이 네 가지 성물을 하늘 앞에 봉헌드리면서 하늘이 치리하실 수 있는 시대를 우리는 봉헌에 올렸습니다. 이제는 과거와 완전히 달라진 하늘 부모님의 위상을 통해서 세상에 하늘의 권세가 뻗어나가 변화하는 시대가 될 것이라 믿습니다. 그 가운데 6,000년간의 하늘 부모님의 슬픔과 고통, 또 한의 역사 속에 역사에 인내오신 하늘 부모님께 감사와 존귀와 영광을 돌리는 우리 어머님의 모습을 우리는 볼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 어머님의 모습이 활짝 웃고 계셨던가요? 어떠셨던가요? 입궁식 때? 제가 봤었을 때 우리 어머님의 용안은 시작하실 때부터 울먹이는 얼굴이셨습니다. 6,000년 만에 하늘 부모님의 그 슬픔과 한의 그 내용을 이제서야라도 돌려드리는 그 감사함과 기쁨의 내용도 있지만 송구한 마음도 있기 때문에 어머님은요, 처음부터 끝날 때까지 감격이 겨워 또 송구한 그 마음에 겨우 울음을 참으시면서 울먹이는 모습을 저희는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천의봉환식 이후에는 천의 축승식이 있었습니다. 이 천의 축승식은 천의 축승자 천축릭 하사식을 시작으로 그 천의 축승자가 하늘 부모님 앞에 서약을 하는 그러한 내용들 또한 있었습니다. 이 천의 축승식을 통해서 하늘의 사랑과 축복을 이어가는 이 3대권을 세우시면서 청축링을 하사하시는 모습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이들은 이제 공적 교육 과정을 출발하여 전 세계를 이끌어가는 지도자로서 성장해 나가는 스타트 라인에 서게 되었습니다. 이제 다음 주부터는요, 제가 좀 들었는데 이제 다음 주부터는 신남미 또 아프리카로 향하셔서 세계 순회 일정을 이제 시작하신다고 합니다. 그 노정 위에 우리 천의 축승자 가정이 승리할 수 있도록 여러분 응원의 박수도 좀 보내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이 모든 교육 과정 또한 참 어머님께서 일일이 다 지시하시는 것입니다. 저는요, 교육을 담당하는 어떠한 부서가 있어가지고 거기서 교육 과정을 짜주나 생각을 했지만 저의 얄팍한 개인적인 생각이었습니다. 입궁식 이후 하늘이 직접 치리하시는 시대에 모든 것은 하늘 부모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천무원의 원장이 누구인지 혹시 알고 계실까요? 천무원의 원장이. 천무원의 원장님이 누구십니까? 예, 맞습니다. 우리 홀리 마더한 참 어머님이십니다. 그렇기에 천무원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내용은 참 어머님의 말씀이라고 해석해도 무방할 것입니다. 저희 과천가정교회도 홀리 마더한과 하나 되기 위해서 홀리 마더한은 하늘의 언어를 그대로 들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해할 수 없을 때도 가끔씩 있습니다. 우리가 아버님의 섭리를 따라 나올 때도 과거 섭리를 같이 따라 나오시던 제자들이 아버님께 아버님 이건 안 될 것 같습니다. 이건 못할 것 같습니다 하면 아버님이 호통을 막 치십니다. 하늘은 지금 이걸 바라고 계신다고. 지금 이 순간 이 시대에 이 사람이 이걸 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고 하는 절대적인 기준을 우리에게 훈련시켜 주셨습니다. 그렇게 하늘의 언어는 우리 인간의 생각과 판단으로 이루어질 수 없는 내용입니다. 그 내용들이 홀리 마더한과 하나 되기 위해서도 우리 과천교회 우리 모든 식구님들도 말이죠. 하늘의 언어를 인간이 이해할 수 있는 언어로 쉽게 내려오는 것이 이 천무원의 내용과 하나가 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그 이후 쉬지 않으시고 어머님께서는 ISC, 이제 국회의장들을 천원궁에 이렇게 초대를 하셔서 이제 ISC가 정말 전 세계적으로 어떠한 역할을 해야 되는지 부모님께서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우리는 월드센터에서 대축승회를 또 함께 하였고요. 예, 그리고 그 기간 동안 우리는 또 천보특별 대역사 또한 함께 하였습니다. 그리고 입궁식 이후에 이어서 바로 천일국 지도자 총회에 함께 저는 함께 천일국 지도자 총회에 참석하였습니다. 전 세계의 지도자들이 이제 완전히 우리 홀리마더와 하나가 되어서 하늘 부모님의 말씀과 정렬될 수 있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예. 그리고 그 이후에 저는 바로 이어서 또 천일국 탑건 수련을 다녀왔습니다. 천일국 탑건 수련에 대한 내용도 우리 다음 주에 식구님들께 보고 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오늘 이 시간 우리 부모님의 말씀을 특히 천원궁 입궁식을 하시면서 주신 첫 말씀을 우리는 한번 상기해 보면 좋겠습니다. 우리 식구님들께서도 같이 참석을 하셨기 때문에 다 아실 겁니다. 어떤 느낌을 다들 이렇게 받으셨는지 한 번씩 여쭙고 싶습니다. 저는요, 정말 뭐라고 표현할 수 없는 소름이 막 돋았습니다. 특히 오늘 이 말씀의 주제처럼 마지막 문장을 선포하실 때는 와, 뭘까? 홀리마더의 이름으로 하늘문 천일국의 천국문이 활짝 열렸음을 만천하에 선포하노라. 야, 그 말씀을 주실 때, 야, 이때는 지금 어떠한 시대인가? 이번 입궁식 때는요, 어머님께서 전에는 하지 않으셨는데 이번 입궁식 때는 하신 게 있습니다. 혹시 뭔지 아실까요? 이번 입궁식을 준비하시면서 어머님이 전에는 하지 않으셨는데 이번에는 꼭 하셨습니다. 혹시 뭔지? 네. 바로요, 리허설입니다. 리허설.
우리 참부모님께서는요, 세계를 품으시기 위해 누구보다 바쁜 일정을 소화하셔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참부모님께서 직접 어떠한 행사에 리허설을 참여하신 적은 없습니다. 모든 스태프들이 다 리허설을 준비해 놓고 부모님께서 이렇게 등장하시고 말씀을 선포하는 거지, 준비하신 그 리허설부터 이렇게 주관을 하신 그러한 일정이 없습니다. 너무나도 바쁘시기 때문에요. 그런데 어머니께서는 이 입궁식에 대한 것만큼은 리허설을 몇 번이요? 10번을 진행하셨다고 합니다. 하늘 부모님을 직접 모시는 이 천원국 입궁식에 대해서는 정말 디테일하게 이 리허설을 아주 아주 세밀하게 저희가 생각할 수 없는 부분까지도 아주 디테일하게 지시하시고 진행하셨다고 합니다. 들어오시는 동선부터 무엇을 입는 것까지 우리 식구님들, 우리 어머님께서 정말 옷을 하나씩 이렇게 입고 오시잖아요. 그 모든 옷에 대한 패션 감각, 어떠한 매니저가 있어가지고 스타일리스트가 있어갖고 어머니 오늘 이 옷을 입고 가시면 어떨까요? 하실까요? 그게 아니라고 합니다. 제가 천일국 탑건 수련 때 우리 정원주 부원장님의 간담회 시간이 있어가지고 그때 들었는데, 하여튼 어떤 용감한 우리 좀 수련생이 질문을 했어요. 어머님의 하루 일상생활이 궁금합니다. <laughs> 라고 하니까 이거 너무 길어지니까 이거 다음 주에 하도록 하고요. 그런데 어머님은 정말 디테일하십니다. 내가 지금 입어야 될 옷부터 어머님의 손은 누가 잡고 걸을 것인지, 또 그 선일 성전에 앉는 사람의 위치, 누군 어디에 앉아야 되고 그 다음 줄은 누구이고 누구이고, 그리고 천위함을 봉헌할 때 들어와야 하는 13명은 누구이고 어떻게 서야 되며 경배는 어떻게 하고, 진행되는 모든 것에 아주 꼼꼼하게 체크하셨습니다. 자, 그런데 이때 리허설 때 단 한 이 식순만큼은 리허설을 하지 않으셨어요. 그 순서는 어떤 건지 혹시 아실까요? 이 단 한 순서만큼은 리허설을 하지 않으셨습니다. 어떤 순서는 안 하셨을까요? 이렇게 하자면 혹시
아니, 제가 기도에 대해 이야기가 있었는데, 아니, 마지막에 어머님 말씀을 보니까 선포하는
네, 맞아요, 맞습니다. 다들 철의 정성을 너무 잘 들으셨군요. <laughs> 혹시 모르신 분이 계실까 했습니다. 맞습니다. 우리가 보고를 드려서 다 아시겠지만 이 말씀만큼은 리허설을 하지 않으셨다고 합니다. 입궁식 이후 첫 하늘 부모님의 말씀을 이 세상 앞에 선포하시는 그 말씀은 입궁식 당일에만 선포하실 수 있었던 겁니다. 그렇기에 오늘 이 훈독하고자 하는 이 말씀이 우리 아마 지난주에도 우리 레이나 사모님과 함께 훈독하셨을 건데요. 이 말씀이 얼마나 귀한가 다시 한번 곱씹게 됩니다. 우리 식구님들 우리 주보 한번 보시고 같이 한번 훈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우주의 주인 되시는 창조주 하늘 부모님, 오늘 이 한날을 맞기까지 인류 타락으로 인한 6,000년간 참고 기다려 오늘을 맞게 되었습니다. 하늘 부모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송구합니다. 그러나 이제 당신이 진정한 이 땅의 주인이십니다. 참부모로 말미암아 많은 축복가정을 통해서 2세, 3세권, 4대권 퓨어 워터들이 당신의 지상 천국의 모습을 만천하에 알리기 위하여 세계로 나가고 있습니다. 하늘 부모님, 오늘부터 마음껏 자녀들을 품고 사랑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이 세계는 당신의 주관하에 하나하나 정리되며 참사랑으로 하늘 부모님을 모신 인류 한 가족의 세계가 반드시 펼쳐질 것입니다. 홀리 마더 안의 이름으로 하늘문 천일국의 천국문이 활짝 열렸음을 만천하에 선포하노라. 아주 우리 부모님께 감사의 박수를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지난주 우리 사토레이나 사모님께서 실감나는 영계 이야기를 말씀해 주시면서 참부모님을 만난 저희가 얼마나 축복된 삶을 살고 있는가 바라보았을 때 지금의 이 시대는 그보다도 더 홀리 마더 안의 이름으로 천국문이 활짝 열렸음을 만천하에 선포하신 이 감격의 한날이 도래하였음을 우리 식구님들의 가정에도 100%, 1000% 체휼하시기를 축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